오늘은 이사갈 집을 알아보았다. 지금 살던 곳에 2019년도에 이사왔으니 여기서 산지 5년도 더 되어간다. 별다른 추억이 없다면 거짓말이다. 어릴 때 나고 자란 동네이고 집안 사정이 어려워 다시 돌아온 동네이기도 하다. 지금 보는 집은 살던 동네에 있는 또 다른 집이고 만약 우리가 이 동네를 벗어날 날이 온다면 참 반가울 것 같다. 그러면 나도 멋지게 이 동네에 작별을 고할 수 있을 것 같다. 집 상태는 나쁘지 않았다. 채광도 좋고 물도 잘 나오며 방도 널찍했다. 물론 앞으로 여러 곳을 둘러보긴 해야겠지만 여기도 강력한 후보군이다. 쉬는 날 산책을 하기 위해 동대문으로 가는 길이다. 말했다시피 요즘은 산책할 곳을 여기저기 찾아다닌다. 그게 산이든 바다든 무조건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졌다. 동대문 외곽을 따라 걷는 코스인데 한때 드라마에서도 나오는 인기가 괜찮은 장소이다. 겨울이라 싱그러운 초록빛을 볼 수 없었지만 겨울은 겨울 나름 황량한 아름다움이 진하게 느껴지는 곳이다. 이 길을 따라 계속 올라가면 혜화동 쪽으로 빠지게 되는데 젊은 친구들도 많이 찾는다. 예전만 하더라도 나는 이렇게 많이 걷는 성격이 아니었다. 그러나 요즘은 하루에 10,000보씩 최대한 걸으려고 노력한다. 아버지가 당뇨 판정을 받으시고 열심히 식단 조절과 운동을 병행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던 모양이다.
일이 닥치고 나서 후회하는 것보다는 낫다는 심정으로 지금 건강함에 감사하며 걷는 중이다. 이번엔 감기에 걸려버렸다. 마스크가 없는 틈을 타 코감기가 아주 제대로 걸렸다. 얼마나 서럽던지. 학원에 나가는 주중이면 누구나 그렇듯 주말을 기다리고 주말이면 이 시간이 영원했으면 한다. 나도 다시 제 페이스를 찾아가는 것 같아서 나름 다행으로 생각한다. 학원에서도 팀원들이 생겼다. 오랜만에 맺는 인간관계다 보니 어색하기도 하지만 그냥 이대로도 좋다. 계속 이 페이스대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우리 모두 화이팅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